자, 그래서 첫 번째 조경의 개념에 있어서는 이제 옴스테드가 이 조경가라는 말, 즉 자신을 landscape architecture라고 이렇게 지칭을 했거든요. 그래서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말을 처음 사용하고, 자, 이거를 세계적으로 보편화시켰다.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의 조경학과를 만들고 이제 학문으로 정립시킨 사람이다. 그래서 현대 조경의 아버지라고 부르고요. 자, 옴스테드는 이제 센트럴 파크를 이제 설계를 하죠. 그래서 센트럴 파크는 이런 옴스테드와 자, 건축가 보우라는 사람이 공동 이제 작품입니다. 그래서 도시공원의 어떤 이제 그 선구자적 역할을 한 이제 센트럴 파크가 옴스테드의 작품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니은번에 보시면 맥하그가 있습니다. 자, 맥하그는 좀 더 과학적으로 이렇게 발전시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조경의 분야를 이런 생태학적 사고와 이론으로 이제 접목했다. 즉 어떤 이제 그 자연과 자연, 그러니까 자연적 측면이라고 보면 이제 생태학을 바탕으로 하겠죠. 생태학과 자, 인간을 접목시켰어요. 그러면 합치게 되면 인간 생태학 또는 인문 생태학이라는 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자, 맥하그의 학문은 인문 생태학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이런 인간과 생태학을 접목시켰다. 이제 과학적인 어떤 방법을 이제 여기 도입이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디귿번에 보시면 이제 아슬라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국 조경가 협회고요. 자, 미국 조경가 협회에서의 조경의 정의는 이제 토지를 계획, 설계, 관리하는 예술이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자연에 대한 보전과 관리를 고려하면서 자, 문화적, 과학적 지식을 활용을 하고 자연 요소와 인공 요소를 구성함으로써 자, 결과적으로 누가 이득을 보는 거냐면 인간이 이득을 보는 거겠죠. 그래서 인간에게 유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조경이라는 거는 인간에게 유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을 하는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조경의 대상입니다. 자, 조경의 대상은 문을 나서면서부터의 모든 공간을 조경의 이제 영역이다, 대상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을 나서면서부터 보면 정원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개인적 의미의 이런 이제 사유의 의미의 이제 이런 정원이 있고요. 자, 정원은 거주의 목적인 이제 주택 정원이 있고, 자, 비거주용 정원의 이제 경우에는 사무실 조경이나 또는 이제 이런 그 사무실 옥상에다가 이제 정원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정원이 있고, 자, 그리고 도시 안에는, 자, 도시 안에 있는 공원을 우리가 도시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시공원 그리고 녹지가 있는데요. 자, 도시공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활권 공원이라고 하는 소공원, 어린이공원, 근린공원이라는 게 있고요. 자, 생활권 공원이 있고, 그리고 주제형 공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주제형 공원은 체육, 묘지, 역사, 문화, 수변, 도시농업공원에서 이거는 말 그대로 어떤 테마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도시 공간 안에 만들어주는 공원이다라는 거. 그리고 도시에서의 녹지는 세 가지 녹지가 있는데요. 그 녹지가 완충녹지, 연결녹지, 경관녹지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도시공원과 녹지가 또 조경의 대상이고, 자, 도시가 아닌 지역의 공원은 자, 여러분들이 뭐 차를 타고 30분 이상 나가다 보면 이제 국립공원이나 도립공원이나 이제 군립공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공원은 국립, 도립, 군립, 그리고 문화유적지 등등 해서 이런 자연공원에 준하는 자, 그런 부분들이 자연공원입니다. 그래서 자연공원은 이제 자연공원법의 규제를 받죠. 공원법. 그리고 도시공원과 녹지는 자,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 좀 길지요. 그래서 이런 법의 규제를 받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법들 한번 이제 명칭들 오늘 첫 시간인데 한 번씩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관광 및 레크리에이션 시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육상시설에서 이런 야영장, 경마장, 골프장, 그리고 스키장, 유원지 등이 이제 이런 육상시설에 해당이 되고요. 수상시설은 해수욕장, 마리나 시설. 자, 마리나 시설은 요트나 보트를 이용할 수 있는 해양성 유흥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리나 시설, 수상스키장 등이 있고, 실내 조경, 시설 조경에 있어서는 이제 공업단지나 캠퍼스, 주택단지 부분들이 이제 시설 조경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보다 물론 이제 더 넓을 수도 있지만 이제 교과서에서 정의하는 이제 조경의 대상은 자, 이렇게 이제 나눠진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타 분야와의 관계입니다. 자, 조경의 영역이 넓다 보니까 이제 관련해 일을 하다 보면 여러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조경은 이런 자, 건물 주변에 조경 설계를 할 때는 건축, 그리고 이런 이제 대규모 이제 그 외부 공간에 있어서 뭐 도로나 이런 부분도 토목이나 이런 부분과 이제 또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도시계획과도 관련이 있죠. 그래서 도시 안에 공원을 만든다든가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도시계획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도시 설계 그리고 환경에 관한 이제 설계죠, 조경도. 그래서 환경 설계와 연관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타 분야와 이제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네 번째 조경가의 역할 및 필요한 요소입니다. 자, 첫 번째 조경가의 역할은 조경가는 이런 이제 구체적인 작업에 앞서서 이런 조경 계획 및 평가를 이제 거쳐서 단지 계획, 조경 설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즉, 어떤 계획을 진행을 할 때는 그 토지에 대한 평가, 용도상의 적합도에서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고 대규모의 토지를 체계적으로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보존할 공간은 보존을 하고, 그리고 이 계획이 가능한, 그러니까 인간이 이용해도 되는 공간은 우리가 조경 공간으로 계획 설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토지에 대한 어떤 세계적 평가, 용도상의 적합도, 그리고 이거를 배분에 관한 것들, 그래서 이런 광범위한 사업과 관련된 게 조경 계획 및 평가입니다. 자, 이때 그냥 대충 하면 안 되겠죠. 뭔가 객관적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보존에 관한 거, 보존과 또는 이제 보존에 관한 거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개발 계획, 그러니까 개발 계획이라는 거는 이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생태학이라든지 자연과학을 기초로 해서, 자, 이런 이제 조경 계획 및 평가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이런 계획 및 평가의 이제 단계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가능하다라고 개발 계획을 진행해도 좋다라는 결론을 얻었다면 그 다음에는 단지 계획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지를 분석하고 종합하고, 그리고 여기에 얼마만큼의 이용자가 올 건지, 예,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왔을 때 수용 능력은 얼마만큼 될 건지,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부분들이 단지 계획이고요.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세부 설계로 발전하는 게 이제 조경 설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라우리가 이런 조경가의 역할을 이제 세 단계로 구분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1단계, 2단계, 3단계로 이렇게 암기해 주시고, 자, 이번에 보시면 필요한 요소입니다. 자, 조경가가 갖춰야 되는 요소들은 이런 그 조경에 이제 있어서는 자연적 요소, 사회적 요소, 그리고 이제 공학적 지식과 일단 설계도로 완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설계 방법론, 그리고 설계 그러니까 표현 기법, 그리고 가치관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게 조경가가 갖춰야 되는 필요한 요소이다라는 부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조경가의 세분입니다. 자, 조경가는 조경계획가. 그래서 조경계획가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조경계획 및 평가 단계에서 어떤 토지에 대한 적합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따져서 종합적 계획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대규모 프로젝트에 관여하고, 자, 이 사람들이 갖춰야 되는 사고력은 종합적 사고력이다. 그리고 법규라든지 이런 관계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근무하는 이런 이제 조경부에 관련된 사람들이 조경 계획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계획가가 어느 틀이 나왔으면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사람들을 조경 설계가라고 합니다.